안녕하세요. 믿을 수 있는 중고차 친구 중고차 프렌즈 이지훈 프렌즈입니다. 아이고, 오늘 세 번째 찍는 영상인데 그래도 기운차게 열심히 찍겠습니다. 왜냐? 저의 기분을 또 북돋아 줄 만한 그런 멋있는 대형 세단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이죠. 어떤 차량을 준비했는지 보시죠. 시대가 지나도 정말 이 디자인은 너무나 잘 만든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한 설명 빨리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현대 제네시스BH330 럭셔리 기본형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2011년 6월에 등록이 됐지만 12년형으로 나온 각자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20만 킬로, 색상은 검정색, 변속기 오토, 연료는 가솔린, 배기량은 3342cc, 차종은 이제 대형 고급 세단으로 들어가죠. 자, 이 차량이 처음에 나왔던 신차가는 4,940만원. 우와, 금액 장난 아니었네요. 이때 나올 때. 와, 금액 장난 아니구나. 여기에 내비게이션 플러스 뭐 DMB 요게 160만원 추가하셔서 총 5,100만원으로 초고를 하셨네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순 교환은 조수석 휀다 문 이렇게 있네요. 자, 그리고 1인 신조 차량이었네요. 여성 CEO가 또 오래 타신 비흡연자 차량입니다. 자, 2개월 전에 정품 배터리를 교환을 했고요. 그리고 1개월 전에 엔진오일 교환, 엔진 냉각수 교체, 차량을 병적 관리하셨다고 이렇게 적혀 있네요. 자, 라이트도 HID 헤드램프를 띄고 있고요. 자, 저희가 현재 판매하는 금액, 어이구, 야, 이게 저희가 4천만 원 자를까요? <laughs> 899만 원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사고 없는 차 저랑 같이 외관 둘러보시죠. 저희가 아직 광택 작업을 하기 전입니다. 오늘 들어오자마자 찍었어요. 본네트와 이 제네시스 로고 마크도 그대로 살아있죠. 이 라이트, 이 범퍼란다. 이 그릴 라인도 깨끗하고요. 밑에 범퍼 라인도 괜찮습니다. 전방 감지 센서 옵션도 있고요. 라이트도 HID 헤드램프. 자, 운전석 앞쪽 휠 상태 깨끗하고요. 타이어 tread는 한 50% 이상 남았습니다. 사이드 미러, 사이드 램프 괜찮고요. 운전석 문, 뒷문. 자, 저희가 이 외관 스크래치가 있는 거는 저희가 지금 도색을 할 겁니다. 요 운전석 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도색이 들어갈 겁니다. 여기 살짝 스크래치가 있어서 여기 보이시죠? 그래서 아예 그냥 없는 것처럼 만들어 놓을게요. 새 차급으로 만들어 놓을게요. 자, 운전석 뒤쪽 휠 상태 깨끗하고요. 자, 이제 후미 라인 볼까요? 이 블랙 색상과 어울리는 실버 색상의 몰딩들, 이 마크와 제네시스 이니셜 name들 쫙 멋있죠? BH330, 아우, 등급이 높죠? 자, 테일 램프 레드와 화이트 색상과, 그리고 아우, 잠시만요. 전화가 와서.
스팸 전화네요. <laughs> 자, 100일, 이게 뭐지? 아니, 갑자기 기억이 안 나. <laughs> 스팸 전화. 머플러, 듀얼 머플러. 그리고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이, 스팸 전화, 나쁜 전화 070 받지 마세요. 어우, 트렁크 적재 공간 굉장히 넓다. 트렁크 적재 공간 굉장히 넓고요. 열어주시면 이 안쪽에 스페어 타이어와 배터리도 뒤쪽에 장착이 되어 있죠. 자, 지금 또 아까 전에 뭐 저희 SM5 보러 또 이제 저희 고객분, 저희 이제 유튜브 구독자분이 또 계약을 하러 오셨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도 빨리 계약이 될 것 같네요. 자, 조수석 뒤쪽 휠 상태도 깨끗하죠. 타이어 인접한 부분 끝부분만 살짝 있어서 별로 이렇게 티는 나지 않습니다. 자, 요쪽, 요쪽, 요쪽 이렇게 세 판 다 저희가 도색해야 돼요. 스크래치가 있죠? 그래서 없는 것처럼 새 걸로 만들어 놓을 겁니다. 나중에 차량 보러 오실 때쯤이면 완벽한 상태로 저희가 해놓겠습니다. 자, 사이드 미러, 사이드 램프 깨진 곳 없고요. 펜더 쪽도 괜찮고 휠 상태까지 둘러보시고요. 자, 그러면 본네트 열어서 엔진 소리 한번 들으시죠. 갑시다. 뿅. 자, 저희 본네트 열었습니다. 역시나 와, 엔진 커버 엄청 크죠. 대형 세단이다 보니까 어우, 큽니다. 그냥 엔진도 크고. 자, 그렇다면 요놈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자, 너의 엔진 어떻니? 떨림 있니? 떨림 없는 엔진 상태 아주 좋고요. 게다가 가솔린이다 보니까 굉장히 조용하죠. 닫았을 때는 아이고 정숙해. 자, 그러면 안으로 들어가셔서 실내 내부 옵션 설명 들으시죠. 갑시다. 뿅. 자, 저희 제네시스 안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역시 뭐 그때 만든 대형 세단이다 보니까 굉장히 넓죠. 실내 내부도 넓고 탔을 때 딱 편안함이 느껴지는 그런 차가 아닐까 싶네요. 일단은 옵션으로 앞이 ECM 룸미러 하이패스, ECM 룸미러 하이패스, 앞에 대시보드도 스크래치 난 곳 없이 관리 잘 하셨고요. 센터 fascia 쪽으로 쭉 내려오시면 AV 모니터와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화질 선명하고요. 자, 에어컨이죠. 듀얼 오토 에어컨, 운전석 조수석 둘 다 온도 다르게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밑쪽으로는 블루투스와 CD 플레이어 열어주시면 여기 이제 시거잭이 있고요. 자, 운전석 조수석 둘 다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되죠. 이런 식으로 됩니다. 자, 그리고 전방 감지 센서 버튼과 컵 홀더 이렇게 좀 저희가 치워 놓을게요. 어차피 저희가 광택 낼 때 실내 클리닝 들어가기 때문에. 자, 스마트 키, 스타트 버튼도 까진 곳 없고요. 자, 앞쪽에 이제 제가 찍어 보겠습니다. 앞쪽에 계기판이 있고요. 헤드라인 쭉 따라오시면 제네시스 로고도 까진 곳 없네요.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과 왼쪽에는 스티어링 휠 리모컨, 그리고 여기 오토 레인 센서, 오토 라이트. 왼쪽을 보시죠. 이쪽이 또 이제 열선 핸들과 전동 스티어링 휠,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와 메모리 시트, 당연히 전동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겠죠? 아이고 좋습니다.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가 있습니다. 시트 상태 보여드리죠? 자, 시트는 가죽 시트를 쓰고 있고요. 찢어진 곳이나 스크래치는 없습니다. 대신에 이제 이런 뭐 생활 주름 정도, 저희가 연식이 좀 있다 보니까 이런 가죽이 주름 정도 이런 정도 있을 거라는 거. 조수석도 조금 있네요, 이쪽만. 하지만 이 뒤에 평평하니 뒤쪽 깨끗합니다. 자, 뒤에 볼까요? 자, 뒤쪽 상태 깨끗하죠? 깨끗하고요. 앞쪽에는 이런 공조기 라인도 있고요. 자, 열어주시면 armrest와 함께 나타나라 콘솔 박스. 자, 그리고 열선과 컨트롤러 컵홀더도 눌러주시면 뿅 하고 두 개 나타나죠. 아이고, 그 시절에 정말 잘 만든 차, 지금 타도 참 럭셔리합니다. 자, 그러면 짤막한 영상 보시고 마무리는 따라갑시다. 뿅. 저희 제네시스 모두 둘러보셨습니다. 시대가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이 시간까지도, 이 시대까지도 봐도 정말 멋있는 차, 멋있게 디자인을 뽑은 그런 차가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일부러 시동을 켜놨습니다. 얼만큼 이 차가 조용하고 잘 나가는지 한번 들어보시라고 시동을 틀어놓은 상태인데 굉장히 조용하죠. 그만큼 엔진이 잘 길들여져 있다는 뜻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저희가 현재 5천만 원짜리 차죠. 저희가 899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나가는 연락처로 연락을 다시 한번 주시면 차량에 대한 설명 다시 한번 들으실 수 있겠고요. 자, 저희 중고차프렌즈 제네시스 편은 여기서 끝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저희만 물러가겠습니다. 진, 둘.